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강해지라 부탁하라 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사명을 고취시키기 위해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하나는 은혜 안에서 강해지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복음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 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은 디모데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적대적인 현실에서 능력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고 당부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당시 자기의 전부를 희생해가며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람들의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섬기는 자로서 은혜로 강해지라고 말하며 세 사람을 비유로 듭니다. 먼저 자기 상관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자기 절제를 하는 군인과 정해진 규칙 안에서 우승을 하기 위해 자신을 단련시키는 운동선수와 마지막으로 수확을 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농부를 예로 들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목표를 위해 기꺼이 헌신하고 환난 가운데서 인내하며 끝까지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굳게 지키고 바르게 전하려는 복음의 일꾼에게 필요한 성품은 신실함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이런 신실한 자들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복음의 흐름이 막히지 않도록 충성스럽게 복음을 전하는 신실한 성도들이 됩시다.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앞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은혜로 강해져야 함을 예로 들었던 바울은 이제 그 본이 되는 실제 사례를 전합니다. 로마 병정들에 의해 십자가의 고난으로 죽으셨으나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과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 죽음을 앞둔 바울 자신을 예로 듭니다. 바울은 비록 복음으로 인하여 자신이 감옥에 갇혔어도 복음까지 갇혀있는 것이 아님을 짚어줍니다. 바울의 투옥은 오히려 하나님 말씀이 확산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결국 주와 함께 복음을 위한 고난에 참여하여 죽임을 당하는 자는 주님과 함께 살 것이고 주를 위해 참는 자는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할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께서는 고난받는 충성스러운 자에게 영광스러운 보상까지 보증하십니다. 충심에는 보상이 따르지만 변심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사명에 헌신하고 고난을 인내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을 신뢰하고 따르는 자에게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자신의 본성을 부인하실 수 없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바울과 디모데의 힘의 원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의 근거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을 기꺼이 따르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